안녕하세요, 루리예요. 오늘은 할로윈레이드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제 늦은 저녁 시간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진짜 특이한 일이 있었어요. 제가 할로윈레이드 비밀방을 만들고 내일 영상을 뭐하지? 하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밀방에 누군가가 들어온 거예요. 제가 비밀번호를 임의로 정한 거라 굉장히 쉽긴 했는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걸 맞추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비밀번호를 맞춰서 들어온 건지, 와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너무 갑작스럽게 들어와가지고 제가 영상으로는 담지 못했는데 나중에 이분들이랑 광장에서 따로 대화를 나눴는데, 아 그때 영상을 보시면 제가 비밀방을 뚫리고 놀란 이야기를 또 하고 있어요. 아 아무튼 이건 진짜 자작이 아니라 실화예요. <laughs> 아 아직도 너무 신기하네요. 어떻게 비밀번호를 맞춘 건지 진짜. 어, 지금 생각하니까 살짝 소름이 돋는데, 와 아무튼 신용님 진짜 신처럼 모든 걸 다 맞추시는군요. <laughs> 와 진짜 진짜 대박이었어요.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제가 공개방으로 전환하고 이분들과 같이 플레이를 했습니다. 지난번에 생방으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플레이 영상으로 한 번 더 만들었어요. 어, 할로윈 레이드는 뭔가 히어로즈 에피 일 때 그 양양분보다는 좀 쉬운데 에피 일 마지막 때처럼 잡몹이 끊임없이 나와서 이게 굉장히 거슬리더라고요. 그리고 이 캐릭터들이 모두 아처같이 공격을 해야 돼서 일직선상에 있을 때만 좀비를 때릴 수 있어서 그런 불편함도 좀 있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 할로윈 레이드에서 fireman이 좀 추가됐으면 <laughs> 좋겠는데, 아, 그 뭔가 좀 스턴을 걸어서 이 잡몹들을 좀 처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이 잡몹들이 진짜 끈질기게 계속 따라와서 게임을 어렵게 하더라고요. 고수인 분들은 이게 쉽다고들도 <laughs> 하시던데, 아, 저처럼 아직 그 정도 실력이 안 되는 분들은 어, 살짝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할로윈 레이드를 클리어했고요. 정말 갑작스럽게 구독자분께서 비밀방을 뚫고 들어오셔서 덕분에 저도 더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었네요. 게임을 다 하고 난 이후에 광장에서 조금 더 수다를 떨었습니다. 스킨 얘기도 하고요. 용 키우기 얘기도 하고요. 일상의 일들도 얘기를 나누다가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다음에는 더 어렵게 비밀번호를 설정해야겠어요. <laughs> 아, 농담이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구독자분과 함께하는 할로윈레이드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벌써 할로윈레이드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도 펌킨 숫자가 많이 남았네요. 어, 이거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남은 펌킨도 다 처치하고 모두 모두 무제한 스킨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안녕!